오늘 첫 동영상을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어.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면 좋겠고, 오늘은 소개하는 글을 쓸 거야. 그래가지고 첫 동영상을 올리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. 시청도 많이 많이 바라고. 안녕, 나는 팡팡슈타인의 팡팡이야. 우리의 이름은 팡팡슈타인이지만 팡팡슈타인의 팡팡이. 나 혼자 나올 때도 있지만 내 친구하고 같이 나올 수 있어. 그 친구 이름은 이따가 소개해줄게. 같이 나올 경우에는 색종이 접기가 아니라 또 다른 활동으로도 많이 나올 수 있다고. 그러면 응원해줘. 안녕, 나는 슈타인이야. 아까 전에 팡팡이가 말했던 것처럼 그 친구가 바로 나 슈타인이라고. 친구하고 같이 협력을 하면서 색종이 접기 또는 다른 만들기를 할 건데 나 혼자도 나올 경우가 있다고. 그럴 경우는 색종이 접기. 알았지? 우리는 색종이 접기를 할 거야. 그러면 소개글이야 이거는. 안녕, 나는 구독과 좋아요 담당이야. 나를 별로 보지 못할 거지만, 많이 많이 보지 못할 거지만, 주인공들은 팡팡슈타인이지만 나도 많이 많이 응원해달라고. 그럼 안녕.